안녕하십니까. 친구의 친구와 함께 떠나는 여행, 내 친구가 온다의 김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슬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엔 과연 어느 나라의 친구들이 어떤 곳에 여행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분이 어떤 곳에 다녀오셨는지 빨리 확인해 볼게요.
네. 네.
안녕. 와. 어디에 있어?
광장시장.
예. 광장시장에 와 있습니다.
아, 대박. 진짜 크다.
어, 好大哦. 광장시장 처음이에요?
네, 처음이요.
처음이요?
처음이요. 第一次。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저 두 번째예요.
사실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
광장시장이요?
광장시장이 어디 있죠?
광장시장이 동대문 쪽에 있는데요.
아.
여기도 요즘 굉장히 핫해진 곳이기도 해요.
어, 그렇구나.
네.
선배?
아, 진짜 더. 광장시장 통 선배야.
아, 숙제 많이 했어요. 우리 총 일곱 개 먹어야 돼요.
일곱 개?
어.
아, 근데 먹을거리가 진짜 많아요, 여기.
这是那个沙琪玛吗？
와,
这个不知道这是阳瓜，也不知道这是什么。
我
啊，沙琪玛。
뭐예요?
와, 아, 먹어봐.
와, 저걸 뭐라 그랬더라? 아니, 그 과자예요. 그 옛날 옛날 과자.
과자예요?
옛날 과자인데 저걸 오란 오란다인가?
약과, 약과, 약과.
아, 오란다. 맞아요. 오란다.
오란다 맞죠?
맞아요.
음,
음, 一样。
一样，可是比较黏一点而已。
嗯그치?
嗯，
나 선물해줬어.
음. 음. 옛날에 러너가 그 선물로 대만에서 가져와줬던 거 비슷해요.
선물 튀기는 거. 그 요, 이런 게 바로 시장의 인심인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시장에서는 저렇게 뭘 사도 뭘 주고 하잖아요.
이뻐야 돼요, 이뻐야 돼.
이렇게.
대박. 사핀인데? 와, 와.
太好笑了，我这只是看到，感觉。
有名的一间店，就是我在网络上看到这里必吃，必吃这间哦，꼭 먹어봐야 되는.
真的吗？
이따가 오자 여기. 좋아.
육회. 우리 이따가 이거 먹어 먹어야겠다.
응.
육회.
일본에서는 이런 시장이 없어서 진짜 신기해.
아,
어, 뭔가 옷만 팔아. 옷, 옷만 팔거나 그냥 고기만 팔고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 없어서 와, 맛있겠다.
오,
이거 이거 먹어야 되는
아.
먹을까? 좋아. Spicy도 하나 있어요.
이것도 하나예요.
아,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어, 나눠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시장 가면 어묵하고 떡볶이하고 김밥은 꼭.
아, 그렇죠.
순대도 괜찮고.
아, 너무 좋죠.
순대.
어, 배고파요. 이거 이렇게 이거 바르고.
간장.
와, 맛있겠다.
它本身会辣吗？
간장 바르는 거 붓으로 준 거 봤어요? 찍어 먹는 게 아니야. 어묵 곳곳에 잘 배라고 이렇게 붓으로 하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야.
음, 嗯，很软。
很嫩，很软。嗯，
你觉得有辣味吗？ Spicy？
还好。
이것도 맛있다.
무슨 맛?
리리카?
그냥
리리카예요.
리리카? 리리카 씨는 일본에 이런 시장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신선하겠네요, 진짜.
신선해요. 맞아요.
매운 오뎅도 맛있는데.
저 봐, 붓.
이게 또 옛날에는 찍어 먹었는데 요새는 개인적으로 위생 그런 것도 생각을 해서 붓으로.
아, 그래요? 아.
겨울에 먹어도 맛있는데 여름에 먹어도 다른 맛이 있다.
아, 맞아.
맛있다.
这是会辣的吗？
아, 진짜요?
아, 그래? 어, 좋아.
海藻味啊，好酷啊！那汤怎么煮的？好好喝哦。
어, 국물이 너무 맛있는데?
어. 대만에 이런 음식이 있어?
근데 약간 이렇게 부드럽지 않아.
아.
대만 거는 뭔가 조금 더 튼튼하고 딱 조금 딱딱해? 조금 딱딱해.
잘 먹었습니다.
<laughs> 觉得很可爱。
여기가 이런 분위기가 있어요, 맞아.
만국기가 걸려있네, 만국기가. 와.
야, 진짜 넓다. 어, 어, 어디 쪽에 가야 되나?
사람 너무 많다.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야, 끝이야.
이거, 이거도 유명해요. 가자, 가자. 또 유명해요. 이거 김밥 제일 유명해. 你看这里的김밥。
김밥是
먹을까? 김밥? 김밥? 김밥 하나 살까?
네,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자.
음.
제이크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맞아.
아, 떡볶이도 있어.
그럼
아니요.
이거 김밥 하나 주세요.
하나에 삼천 원.
네.
안 나다.
많이 나.
그거 마녀 김밥 아니에요?
마녀김밥?
마약김밥.
마약김밥.
마약.
아,
이게 약간 그 매운 겨자 그거 찍어 먹는 김밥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와, 김밥 소스인가 봐. 哎，它有酱哎。
我们是直接沾的吗？它里面包啥？
젓가락 있나?
要筷子
그러게 숟가락, 아, 이걸로.
아, 이거구나. 그러면 소스를 여기다가 짜볼게요.
미안해요. 어, 이거 이걸 찍어 먹는 건가?
어, 그런 거 같아.
아니면
저게 그 소스인가 봐요, 그죠?
그쵸, 완전.
와, 나 이것도 안 먹어봤어.
이걸 안 드셔보셨다고요?
아, 난 도대체 여기를, 여기 이 방송을 하면서 몇 가지를 알아내는 거야. 갈 데가 너무 많아졌어요.
어,
예, 어떻게?
因为不不对对，
오케이. 오케이, 이제 먹어.
我先吃原味啊。
일단 오리지널.
어, 좋아.
是你想象中的那种味道吗？
它没有包肉。
本来就没有包肉啊。
是啊。
어, 여기 안에 고기 들어간 줄 알고.
응, 아, 안 들어가요?
근데 김밥 원래도 안 들어 안 들어가지 않아?
어, 안 들어가.
哦，原本紫菜饭里面就没有肉，而且这种是蘸酱的，所以它比较特。
这是瓦萨比耶。
와사비?
嗯嗯。
와사비? 음.
肉。
매운데? 야, 괜찮나?
<laughs>
매워.
그 안에 와사비가 있어서 매울 수도 있어요.
맛 어때요? 아,
很辣 吗？
어, 이게 맛있다.
음, 근데 이거 소스 맛있어.
음, 음.
매운데 맛있어.
어.
它是那种很辣，然后辣的很好吃的那种。
잘 먹었습니다.
哦。
가보자고.
가보자고. 사람이 진짜 많다.
맞아. Oh my god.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버스 다 빈대떡이 여기야?
어, 여기 줄 서 있네.
오, 줄 서고 있어.
어, 어떡해.
또 먹어요? 와, 내가 아는 걸그룹 중에 제일 많이 먹네, 그러면.
촬영하면서 계속 먹고 있어요. 많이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케이. 줄 서자.
여기도 줄 설까?
어, 줄 서자.
좋아.
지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와, 기대돼.
먹방 먹방，
나도.
就有这么多那个绿豆煎绿豆煎饼店，这里是排队排着，对啊，这里是排队排最长的一个。
就是有排队的这样。对，然后还有这样这么多个，为什么？
然后你知道为什么吗？因为这边是，嗯，因为这边是元祖的第一间店。
여기가 원조구나. 오.
아 기대돼. 아 기대돼.
나 처음 먹어봐.
니네가 기대돼. 너무 맛있어.
자체가 처음이야.
아, 그러구나.
好酷啊！你看后面，
아, 그렇게 도는 것도 신기해. 왜, 왜 돌고 있지?
봐요.
꾸루꾸루꾸루꾸루꾸루꾸루. 진짜 야시장 같아. 这里真的很像就是台湾的夜市。
或者是那种很传统的那个
뭐 먹을까 우리?
빈대떡.
绿豆煎饼。
고기?
어, 고기 완자도 있어.
고기전 있어? 고기 당당히.
탕탕이. 먹을 수 있어? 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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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처음, 처음.
오케이, 도전. 오늘 도전.
多种，
도전.
도전 플리즈.
도전. 할 수 있겠지?
什么意思？
예.
<laughs> 什么意思？
녹두 빈대떡 하나랑 무슨 탕탕이?
육회.
아, 육회 탕탕이 하나요.
육회 당당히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셋이서 육회탕탕이를 <laughs> 도전을 합니다. 와, 궁금합니다. 세 명은 어떤 맛일지.
과연?
아.
오, 왔어요.
와, 벌써? 와, 크다.
이게 하나야?
오, 이거 하나야.
와우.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드레스 하나.
두께 보세요, 두께.
양파 절임은 또.
막걸리.
막걸리요?
아니, 저거는 진짜 막걸리.
네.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막걸리 마시려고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광장시장에.
아무것도 안 찍고 먼저 먹어볼까?
어.
와우.
같이 같이 먹자.
좋아, 좋아, 좋아.
같이 먹자.
Cheers.
음, 너무 맛있어요.
음.
感觉就是在在台湾没有这种。
没有，对不对？
와,
움직여, 움직여.
와, 신기해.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여봐, 계란 노른자가 있어야 돼.
있어야죠.
여봐, 계란 노른자가 있어야 돼.
있어야죠.
움직여?
움직이죠.
살아있으니까요.
어, 입안에서도.
움직여?
어, 움직여, 움직여.
응, 응.
넘어갈 때까지 움직이는데, 친구들은.
그럼요.
아주 착착 달라붙는다고요.
얘네가 얘네가 치아 사이를 막 이렇게 회집고 다니고 막 이래야 재밌잖아요.
내 창자의 구조를 알려주잖아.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그거 듣고 나서 더 못 먹어요.
어, 움직여, 움직여.
응, 응.
야, 빨리 먹어보자, 이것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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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처음으로 도전할 수 있으니까 제일 먼저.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너무 잔인해, 약간.
아, 근데 저기는 육회까지 있으니까 무조건 맛있겠다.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눈 감고 있을게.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 뭐, 모르겠어요.
哎呦，好可怕！
움직여, 움직여. 이거 먹어봐도 돼? 와, 진짜 무섭다.
먹을 수 있어?
와.
움직이는데 어떻게 먹어?
바로 집어넣는 거예요.
들어가면 돼요, 이제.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你敢吃吗？
와, 완전 너무.
你先等他吃完。
음,
里面什么红的？我我我
혀를 이렇게 잡았어.
저게 또 혀에 붙은 게 이렇게 한번 내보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어, 재밌어요?
뭘, 뭘 하시는 거예요?
혀에 딱 붙어 있는 게.
잠깐 도전한다, 도전한다.
어?
아, 맛있죠?
맛있어? 음, 무슨 맛이? 오징어 맛?
응.
나 이거 먹.
那我吃这个。
음.
맛있어? 还有在你的
빨리 씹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죠. 씹지 말고 느껴야죠.
我
우와!
입천장에 묻었어.
해봐, 해봐, 이렇게 해보자. <laughs> 잘한다, 잘한다. 그쵸, 저렇게 되는 게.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느끼고 있어요, 그 혀를 잡는 거.
어.
작은 거.
你可以加这个。
아, 움직여 봐봐. 만지면 움직여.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만지지 마. 같이 도전해야죠.
这个比较小，
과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너무 어려워. 못 먹어요, 사실.
它夹住了。
어, 붙어 있었어. 붙어 있어. 어떡해. 붙어 있어.
오늘 안에 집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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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했나 봐. 탈출. 아니야.
안 떨어져, 안 떨어져.
갑니다.
假装闭眼睛就可以了。
빨리!
어, 먹여준다.
不敢吃啊！
오케이! 잘했어.
吃那个白白的，
울었어요. <laughs> 빨개졌어요.
아, 울어요?
빨개졌어요.
吃那个白白的。
생각보다 괜찮아. 약간 너무 빨리 씹어서 젤리 같아요. 근데 움직이는 거 아직 못 먹을 것 같아요.
맛 어땠어요?
사실 너무 빠르게 이렇게 먹어서 사실 안 살고 계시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삼켰어요?
아,
그래서 입 삼키자마자 빨리 즐겼어요.
아. <laughs>
이거는 제 입에서 춤추면 제가 일어나서 춤출 것 같아요.
다 먹고 싶다.
응, 그치?
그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
다 찍어봐.
야, 정말 한국의 시장을 완벽하게 느껴본 것 같습니다.
네.
로나 씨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는 광장시장을 만나봤다면 우리 강원래 씨도 타이페이 가셔가지고
네.
그래요.
또 거기만의 시장을 또 만나봤다면서요.
야시장을 갔어요.
아, 대만의 시장
오!
밤에.
유명하잖아요.
예, 야시장 가가지고 아주 뜨끈뜨끈한 맛있는 것들을 많이 먹고 왔습니다.
그래요?
예, 한번 그 느낌 느껴보시죠, 같이.
아, 기대됩니다.
아, 궁금하다. 예.
예시가 야시장.
야시장.
예, 이거 뭐예요, 이거는? 시계탑인가?
네.
뭐라고 써 있어요, 이게?
어렵네요.
<laughs>
뭐라고 써있는 거예요?
가이드인데도 잘 몰라요.
신, 신, 신의 이름?
그리고 여기가
절이네, 절.
절이에요, 절. 음.
와, 야, 이 멋있다.
우리는 가면 저런 데서 사진 찍잖아요. 근데 타이베이 사람들 왜 여기서 사진 찍지?
예.
이런 느낌
아, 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아.
이미 들어가기 전부터 저 문 같은 게 너무 멋있다. 와.
어.
야시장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대만에서 제일 큰 야시장은 아닌데 접근이 굉장히 편리하고 어, 맛있는 거를 한 곳에서 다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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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였구나.
네네네네. 라오, 라오허.
라오허.
어, 라오허.
아.
여기 라오허예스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갔다가 왕복으로 돌아오면 끝이거든요.
아. 그럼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오면 되겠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람 없을 때 같네요.
사람 많았어요.
별로. 아, 많았어요?
예.
많았어요? 이 정도면 되게 없는
어.
없어요.
없는 편,
편이에요.
이 정도는 없는 편이에요.
어.
못 걸어요, 주말에 가면.
아.
네.
오호.
그럼 뭐, 요거, 요거 먹길래 얼마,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너무
好吃 해봐. 아니야, 하, 하오, 아니야. 多少钱?
多少钱? 예. 진, 진심으로?
小姐.
관심이 있다고? 진심으로?
어. 없나 봐, 없나 봐. 뭐 좀 살라고 그랬는데, 아.
아, 없었어.
와, 뭐 번쩍번쩍하네. 와. 잉잉.
아, 이건 또 어. 스테이크, 큐브 스테이크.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이백 원, 이백 원짜리 하나 먹자, 이백 원.
小份的,小份的 来 一个。
이백 원, 이백 원, 이백 원. 어. 没关系.
没关系.
아. 아.
이건 뭐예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크.
음, 직화 스테이크.
예, 스테이크. 직화.
완전
좀 깎아줘요. 깎아줘. 백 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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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백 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시장에서 깎는, 깎는 게 없는데.
이 세상에 애누리 없는 장사가 어딨어?
어, 야시장 와서 깎는 사람 제가 처음 봤어요. 한번 먹어볼까요?
谢谢,谢谢, 谢谢.
예.
아, 뜨거! 好吃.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맛있어요?
好吃,好吃.
악수 한번 하고, 악수 한번. 어, 그래, 사진 한번 찍어요. 예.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오, 진짜 야시장에 가도.
예. 예.
푸롱, 푸롱.
와.
와.
아, 이거는 약간 대만식 치킨이에요.
아. 아. 요거 한번 해보자, 요거 한번 해보자.
새우, 새우. 요거?
어.
요거 한다고요?
어? 인형 뽑기가 있네?
천이 선물 한번 하게.
뽑을 수 있을까요, 근데?
백 원, 백 원이면 되나? 사실은 인형 뽑아가지고 우리 아들 선물 하나 주려고 한번 도전해봤어요.
아.
저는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어.
어, 근데 너무 어려운 지금 인형을 <laughs> 선택하셨는데.
엄청 엄청 큰 인형이에요.
그러니까요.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어떡해,
아니 저걸 왜 왜, 왜 저로 던져?
일부러, 일부러 아유.
에이, 아깝다. 뽑았어야 되는데.
炒饭.
炒饭.
炒饭, 炒饭. 炒饭.
제가 볶음밥을 좋아해가지고 아, 차오판 한번 먹어보자고.
양, 어, 소고기, 양고기, 그리고 이거는 약간 다진 고기, 다진 고기 볶음밥. 外带,外带.
아, 살짝 맵게.
加辣,加辣.
我的要加辣。
야, 나 지금 너무 배고프다.
밥에다 소금 뿌리고. 일단은 뭐든지 비비고 볶으면 맛있어요.
아, 그럼요.
오.
한국에 있는 광장시장보다는 종류가 좀 더 여러 개인 것 같고
네.
맞아요.
좀 더 이색적인 것 같아. 예.
이게 보는 맛도 있어요. 만드는 보는 맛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
주성치 씨가 영화 보면 저렇게 먹잖아요.
대만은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 오.
어.
음.
그리고 뭔가 약간 앉아서 안 먹고 그냥 걸으면서 먹어요, 사람들이.
네, 걸어서, 네, 네.
거기보다 훨씬 맛있어. 소금, 조미료, 후추, 그리고 기름.
철판에 철판.
그리고 쌀이 되게 뭐지 이게 뭘까? 동남아 쌀이야, 동남아 쌀.
어, 고슬고슬하고.
한국 거랑 완전 다르네. 저, 저. 와. 형 한번 쏠라고 그러구만. 이제 뭐 먹으러 갈 거?
줄 보이세요? 여기 현지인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후추빵이거든요.
아,
어, 관광객뿐만 아니라 보시면 거의 현지인들이 줄 서고 있어요.
어우, 줄이 또 엄청 섰어요.
유명한 곳이죠.
진짜 유명해요.
이 정도 줄은 서야 돼.
저게 입구에 있는 건데 뭐였죠, 저게?
후추빵.
맞다, 후추빵, 후추빵. 맞아요, 맞아요.
빵 안에 그 돼지고기랑 후추랑 같이 해가지고 소를 넣어가지고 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맛있겠다.
후추빵인데 현지인들도 진짜 굉장히 좋아하는 후추빵.
뭐라고 써 있는 거야? 후추빵.
胡椒饼.
후짜오빙.
네, 겉바속촉이거든요.
어.
안에는 약간 만두속처럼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어.
아, 육즙이 너무 맛있죠. 이거는 거의 한 끼 식사라고 보면 돼요. 음.
오,
너무 맛있어. 고기 만두를 구운 느낌?
음, 만두 맛있네.
아, 배고프다.
약간 튀김 만두빵?
튀김 만두빵.
어, 맛있어.
그 안에 돼지고기는 후추 맛인 돼지고기.
고기가 있고, 예. 그 안에 육즙이 또 되게 좀 잘잘 흐르고.
맞아, 맞아.
와. 너무 맛있다. 겉은 바삭하고
겉은 바삭하고 딱딱한 느끼지만 꽉 차고 육즙이 진짜 이게 안에다가 육즙을 다 가둬놨어요.
안에는 이거 고기만 꺼내가지고 국 끓여도 갈비탕 나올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음.
아, 뭔가 진짜 특별하고 이색적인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예.
근데 또 우리 로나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굉장히 다양한 음식 먹어봤으니까 그 중에서 가장 좀 맛있었던 음식.
네. 네. 빈대떡 제일 맛있지 않아요?
빈대떡이 제일 맛있었어요?
네. 빈대떡 그 소스 간장랑 찍어서 먹고 와 진짜 맛있.
이번에는 만약에 이제 낙지 탕탕이에 도전을 해본 거잖아요.
네.
다음에 또 친구가 오면 도전해보고 싶은 한국 음식 또 있어요?
간장게장?
어, 난 지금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 간장게장 도전 한번 해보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맞아요. 저 한국에서 사 년 동안 못 먹어봤어요.
어. 못 먹어봤어요?
네.
사이사는 어, 간장게장 먹어봤어요?
어, 당연히 당연히 먹어봤는데.
어때요? 어때요? 맞아요?
동, 제 남동생 있는데 그게 원래 가족들 드라마도 같이 많이 보고 하니까 가르쳐 준, 준 적도 없는데 비비고 있더라고, 알아서. 네. <laughs> 게딱지랑 같이.
게딱지랑 같이.
네.
아니 근데 사이사 씨는 그래도 꽤 오래 사셨으니까 웬만한 음식들 다 접해보셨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못 먹어본 한국 음식 있어요?
네.
근데 너무 죄송한 얘기지만 저는 이제 이 컨텐츠 여행이나 한국 컨텐츠를 많이 해오다 보니까 거의 다 먹어본 것 같아요.
대만 우리 야시장 이제 봤는데 대만 야시장 가는 분들한테 어 그래서 좀 팁을 좀 알려주세요.
이거 우리 적어야 돼. 뭐야?
이제 저, 저한테 일 위는 옌수지라고 있어요.
아.
그게 다양한 재료들, 약간 호거 재료들이 있는데 야채 뭐 이런 셀프로 골라서 튀겨줘요.
호거 재료. 어. 튀겨요?
어.
네.
그러니까 약간 치킨 느낌인데 거기서 튀겨주면 그거를 이제 저녁으로 먹든 아니면 안주로 먹든 되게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아.
자, 제가 경험했던 거는 수박인데요.
네.
수박이 나왔는데 수박에 약간 양념이 돼 있더라고요.
응?
에?
수박이요?
뭐 소금을 뿌렸는지 뭘 뿌렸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양념이 돼 있어서 좀 색다른 느낌이었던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예? 잘못된 게 아니라 거기선, 거기선 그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대만인이 모르는
예.
오, 우리 로나 씨도 하나 좀 추천해 주세요. 또 근처 사신다고 하셨으니까.
어, 맞아요.
뭐 있어요?
저는 항상 거기서 가면 마라야시라고 그
아,
마라야시가 뭐예요?
오리피예요.
우리 비가 있어요?
근데 그게 저 얼마 전에 한국인들 친구 데리고 갔었는데 그게 일, one pick이었어요. 일 등이었어요.
원픽이라고요?
왜냐면 선지보다 훨씬 부드럽고 훨씬 맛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지 해장국인데
네.
네.
그게 소 피가 아닌 오리의 피예요?
오리피예요. 네.
그 조그마한 오리에 그렇게 피가 많아요?
아까 아까
<laughs> 아이고, 오리가.
마라 오리.
아까 우리 로나 씨가 산낙지 먹을 때 그 느낌이 저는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어, 지금 저도 지금 약간 왔어요.
어, 오리피라니까.
어, 지금 딱 왔어.
귀여운 그 오리 친구들을.
아, 그 귀여운 오리가 여기 꽥꽥 하고 다니다가 목을 비틀고.
어, 손, 손은요?
소는 그러면
손은 안, 안 불쌍해요?
예?
소는 안 불쌍해요?
아, 누가 불쌍하다고 그랬어요, 그냥.
그러니까 이, 이게 이제 또 하나의 문화 차이일 수도 있는 건데.
타이베이 여행 계획이신 분들은 오리피 꼭 기억하세요.
예.
마라 오리피요.
마라 오리피.
마라 오리피요.
그냥 오리피 안 되고 마라 오리피.
네.
마라 오리피.
마라 오리피요.
어쨌든 저희가 음식을 얘기 마지막에 하면서도 느꼈던 게 이게 사실 진짜 서로를 아는 만큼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네.
맞아요. 한국과 중화권을 잇는 문화 교류 프로그램 내 친구가 온다. 오늘도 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